위에 거 다시 설명할게, 얘들아. 이게 뭐냐면 아까 말했던 여기랑 여기를 더해서 180도니까 이렇게 해서 180도거든. 결국 이게 여기 있는 각도랑 여기 있는 각도가 같다. 그러니까 얘는 마주보는 거에서 반대로 넘어가면 같다. 마주보는 각도에서 반대로 넘어가면 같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를 C라고 그러고 여기를 D라고 하면 C랑 D 더해서 180도야. C랑 D 더해서 180도인데 여기도 이렇게 쭉 연정식 해버리면 여기도 또 D가 된다. 그래서 찾아내는 방법은 마주보는 각도의 외곽이다. 마주보는 각도의 외곽이다. 할게요. 딱 보는 순간 어, Y는 너무 쉽죠? Y는? Y는 얘 78도랑 Y 더해서 180도가 되니까 102도가 돼야 되는 거고 Y는 그죠? 어렵지 않고 그다음에 얘도 마찬가지고 여기가 지금 188도잖아. 그럼 여기가 180도에서 88을 빼면 되니까 얼마예요? 92도인가요? 92도? 아, 92도. 근데 여기도 마주보는 각도에서 반대 각도가 같다. X는 92도다. 이런 느낌입니다. 요거는 삼각형에서 얘 더해 75니까 여기가 105도가 되나? 105도. 똑같습니다. 마주보는 각도 얘랑 에서 이 각도랑 반대로 넘어갔다. Y는 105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X랑 Y랑 105도 같겠죠. 어렵지 않죠? 8번 숙제를 해주시고 요거는 방금 했던 거죠. 지금 얘도 아까 했던 것처럼 이 네 개의 점이 지금 원 위에 있다면, 원 위에 있다면, 원 위에 있다면 얘랑 얘랑 더해서 180도가 되면 또 반대로 얘랑 얘가 이 각이 더해서 180도가 된다면 이 네 점은 결국 뭐에 있다? 원에 내접한다 이 얘기입니다. 아까 했던 거고 얘랑 얘랑 더해서 180도인데 1조 180도니까 그리고 A는 마주보는 각에서 외각이랑 같다 이런 느낌입니다. A는 마주보는 각에서 같다. 이것도 같아도 이 네 개의 점은 내접한다 그 얘기입니다. 바로 보죠. 9번인데 네, 사각형이 일단 여기가 지금 55도면 이 각도가 몇 도가 되겠어요, 얘들아? 180에서 55를 빼니까 180에서 55를 빼니까 70 되니까 여기는 125도가 되겠죠? 125도. 마주보는 각도랑 더해서 180도인데 그거 외곽이랑 같은 거니까 같지 않죠? 틀렸고요. 여기는 바로 구할 수 있죠, 여러분. 얘랑 더해버리면 80이니까 100도인데 100도랑 70도 더해서 180도 안 되죠? 틀렸고요. 3번. 3번은 여기 각도를 구할 수 있죠. 왜? 두 내각에 한번 나머지 외각이 아니니까. 40도랑 이 각도 더했을 때 나머지 각의 외각이랑 같다 보니까. 그럼 여기는 몇 도가 되냐면 60도가 되겠죠. 근데 이것도 이제 60도란 거 알았으면, 사각형만 집중하세요. 사각형만. 사각형만 집중해버리면, 사각형만 집중하면, 어, 60도랑 얘랑 마주보는 각도인데 얘의 외각이랑 같다. 맞네요. 한번 정답. 얘는 얘들아 평행한 거 봐야 돼요. 그러면 여기가 80도면 이 연결시키고 여기 80도가 된 거죠. 그리고 이 80도랑 여기랑 마주보는 각도인데 더해서 180도였는데 외곽이랑 같다. 맞죠? 3번, 4번이고. 여기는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5번은 말도 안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나머지 문제 좀 풀어주시고 여기 있는 45쪽은 화요일 날 진도를 나가야겠네요.